오오, 자꾸 이걸로 들어가면 안 돼요. <laughs> 이걸로 너무 들어가려고 하시면 안 돼. 이건 잡으면 하죠, 이거. 아니, 이러면 안 돼요. 이러면 안 돼요. 이게 가드 당하고 그냥 마이너스잖아. 뒤로 빠지는 텔을 쓰든가 트랩 같은 걸 이렇게 깔아가지고 앞에 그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지금 이걸 박아버리면 그냥 나 마이너스 2 붙었음 punish 당함 이거예요. 이러면 안 돼요. 지금 같은 경우도 님이 이렇게 들어갈 게 아니라 급하게 내가 벽 나가고 싶으니까 쓴 거 같긴 한데 방금 각캔하고 그냥 깔아두면은 얘는 접근하기가 좀 애매해요. 내밀고 있어. 그러면은 힘들어요. 이거 봐. 이런 상황이 나온다니까? 깔면은? 아, 다 까먹었는데. 야, 이거 까는 거 command 뭐야? <laughs> 까는 거 command 뭐야? 씨발! 제발! 숨을 못 쉬겠. <laughs> 까는 거 command 뭐야? 이거 나 236이다, 236. 에? 아, 씨발년아.
十分楽しんだだろう。
이 새끼 승용이야, 이 새끼 승용이야, 이 새끼 승용이야. 어이, 꺼져! 아, 살려주세요! 네, 이러면 안 돼요. 어이, 뭐하냐? 뭐 하는 거야, 너 지금? <laughs> 아! 지랄. 아유, 씨발, 다리 존나, 우와! 우와! 아니, 미친년이 이거. 어우, 개새끼야! 이 씨발. 와봐, 와봐, 이 씨발놈아. 와봐, 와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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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오지 마세요. <laughs> 에?
錬金術の極意。
와.
すごいでしょ。
오! 섹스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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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니요. 어여, 오바요.
十分楽しんだだろう。
아! 아니, 뭐, 왜 맞아요, 이게? 존나 기네. 아, 이렇게 자꾸 깝치네, 점프로. 뒤질래? 아니, 씨발, 안 강했잖아. 어이! 아니, 왜 맞췄는데, 이 개새끼야! 어, 그래. 꺼져. 꺼져. 아! 아니, 왜 안 터져, 이 씨발, 개새끼야. 아이, 개 싸가지 없게 게임하네. 야, 이 씨발놈 이거. 아니, 이걸 병신을 하러 자꾸 장풍으로. 뒤질래, 진짜? 와, 이걸 비벼. 일로와. 뒤졌어, 너는. 아. 와! 어! 싸가지 없는 새끼 봐, 이거. 아, 쳐다봐. 와, 진짜, 이 씨발놈이. 와! 와! 씨발! 씨발 새끼!
週末を始めよう。
아니 저거는 장풍 맞춰서 가려고 하는 거잖아요 저거는.
覚悟しやがれ。
개새끼야 씨발 내 보석 어쩔 거야. <laughs>
Cagliostro versus Vaseraga.
뭐야 너는 38,000판? 이게 뭔가 수상한데? 이 새끼 패작일 것 같아 뭔가 느낌이. 어떻게 38,000판 할 수가 있어 이 게임을.
Believe in victory. Battle 1.
이거는 말이 안 돼요.
Engage.
너 패작이지? 패작이지? 이거 아무리 봐도 패작이죠? 그죠? 아무리 봐도 패작이에요. 이 씨발놈 이거. 아니 판수 보면 알아. 판수 보면. 판수가 저런데 초록색 딱지야. 게다가 마스터 0점? 말이 안 돼요. 너 씨발 너 99초 다 쓸 때까지 내가 여기서 티빙하고 있을 거야. 아니다 너 점수 먹여야겠다. 넌 좆됐다 너는. 씨발 날 때려다오. 어이 새끼. 공격을 안 하는데? 야 공격을 해봐 공격을. 이렇게 사람이구나 너. <laughs> 아 이제 보니까 매크로가 아니라 지가 하는 거였네. 어디 한번 해보자고.
怖い。
칼리오스트로가 이지반.
しちゃうぞ。遊んであげる。レッツゴー。カリオストロが一番それ。
오! <laughs> 순간 아차했지 씨발. <laughs> 도대체 이거 왜 하는 거야? 어차피 레벨 작도 다 돼 있는데 왜 하는 거야 너 그거. 이게 진짜 자진 기권이지. 자 간다. 잘 있어라. <laughs> 네 시간 다 뺏어 먹었다 씨발로. <laughs> 우와. 아니 바지락만 올렸는데? 이건 뭐임? 아, 야, 이 새끼 그거 아니야? 야, 이거 그거다. 이터널 리턴식 주작이다. 이터널 리턴식 통계 주작. 씨발 이거 이터널 리턴. <laughs> 마스터 바자라가 승률 곱창 내가지고 하약 안 당하게 하려고. 와, 씨발. 진짜 이터널 리턴이네. 된다. <laughs>